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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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야? 아! 와, 0.1초 차. 자, 뚜하! 여러분들, 뚜빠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도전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엠블럼에 보면은 아이템 마스터라는 그런 엠블럼이 있어요. 요거는 무려 랭킹전, 아이템, 팀전으로 12회 연승을 해야 얻을 수 있는 엠블럼인데 아주 극악의 난이도죠. 12연승이라는 것은. 뭐 저도 친구분들이 200명 있지만 200명 중에 딱 4명의 친구만 지금 획득을 완료했네요. 그래서 오늘 저도 이걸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탐나긴 하거든요. 가지기 어려운 거일수록 조금 갖고 싶잖아요. 그죠? 오늘 꼭 12연승에 성공해서 저 엠블럼을 제가 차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사실 이 판 전에 1승 한 번 이겼거든요. 근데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날렸습니다. 어쨌든 전 1승을 했다는 거 여러분들. <laughs> 아, 아까워. 말 되게 많이 했는데 또 해야 되네. 자, 그러면 두 번째 2승을 향해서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조조조조조. 저는 또 파란 팀이고요. 아, 유니콘이 생각보다는 좀 쓸만해요. 저는 맨 처음 유니콘 마음에 안 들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바나나 뿌려주고. 아, 졌다. 이런 제길. 와, 이렇게 되면은 처음부터 다시 카운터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아까 이겼던 거는 날아가는 거고. 무조건 12연승. 연승이라는 거는 연속적으로 이겨야 된다는 건데. 자, 일단 1승 한 거 지울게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아싸, 이겼고. 나이스. 저 때문에 퍼펙이 안 됐네요. 죄송합니다. 저 후방에서 지원하느라고. 에? 이해하시죠? 오케이. 다시 1승 적어놓자. 1승. 휴. 11번만 더 이기면 된다! 오케이. 아, 거봐. 아, 젠장. 에이.
없군요.
아, 어려운데? 어려운데요? 괜히 한다고 했나? 1승 또 지워야 되잖아. 1승 삭제. 12연승 할 수 있을까요? 저 뚜빠가 여러분들. 젠장. 쫓아가자. 와, 오케이. 나이스! 아, 무슨 누가 보면 12연승 한 줄 알겠네. <laughs> 마지막에 저 1등분이 옆으로 떨어지면서 제가 1등으로 골이 날 수 있었다는 점. 바로 역전승이죠. 1승 다시 적어놓자. 1승 꿀. 와, 씨! 아, 씨! 와.
와, 젠장. <laughs> 야, 이거 못하겠는데? <laughs> 일단 1승 지울게요. 1승 지워. 자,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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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쉽지 않아. 지나요? 아, 지인 좀 불러올게요. 좀 잘하는 우리 길드의 에이스를 좀 불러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도저히 승질나서 못하겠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요렇게 최정예 군단을 모시고 깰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길드의 저기 머로님하고 그 다음에 다롱이다는 우리 아롱다롱TV의 다롱이, 그 다음에 아빠콩이는 우리 예콩이TV의 예콩이 아빠입니다. 야, 가봅시다. 오케이, let's go. 얘들아 가자. 우리 뚜뚜 클랜의 무서움을 보여주자. 좋아요. 오케이, 역시 나이스. 아하하하. <laughs> 좋아요. 1승 나이스. 오케이, 1승 써놓습니다. 바로, 야, 이렇게 정예 멤버를 모으니까 바로 1승을 해버리네. 나이스. 자, 여기 바로 뚫고 지나갈 수 있는 그게 있죠? 슉! 왜 안 되지? 저기 뚫고 갈 수 있는데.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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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1등 잘 캐리하자. 오케이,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1등 불안한데, 이거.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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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아. 와, 0.1초 차. 1승 지워, 다시. 나는 되게, 야, 이거 컨텐츠 되게 빨리 끝나면 어떡하지? 이 걱정을 하고 있었거든요. 괜한 걱정이었어. 다시 0승. 아, 좋아. 이겼다. Perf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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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fect. 크으, 나이스. 끝. 오케이. 1승. 자, 1승입니다, 지금. 이제 뭐 몸 다 풀렸죠? 오케이, 좋아. 가봅시다. 쭉쭉쭉 가자, 이제. 와싸! 야, 이거 악조건 속에서도 1등을 해버리는. 아, 사랑합니다. 오케이. 너무 좋아요. 나이스. 2승. 2승 나이스. 최초 2승 아니야, 이거? 2승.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laughs> 나이스!
3! 좋죠, 써놔야지. 3승. 나이스 3승. 노르테유 부스터존 점령작전. 좋아, 점령작전이니까 우리가 점령해주지. 딱 기다려. 4승을 향해 갑니다. 아, 왜 점프를 해? 와, 역시. <laughs> 저분한테 다, <laughs> 우리 저분한테 버스 타고 다니고 있어. <laughs> 버스. 아우, 머론 버스. 좋아, 좋아, 좋아. 4승 또 적어놓고. 4승 좋고. 나이트. 어? 리셋? 리셋된 거야? <laughs> 아! 리셋됐어요. 힘드네요. <laughs> 이겼어. <laughs> 갓. 저분 진짜 갓이다, 갓. 1승. 나이스. 그렇지. <laughs> 이겼잖아요, 그죠? <laughs> Nice. Nice. Nice 2승. 저분 맛있는 거 좀 사줘야겠는데? 너무 잘하는데? <laughs> 마냥 할 수는 없는 거고. 몇 시간째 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거를. 오케이! 나이스. 요렇게 또 1승을 또 써놓자. 1승. 1, 1, 1. 어? 한 번 더. 야, 이거 아깝다. 한 번 더 해. 어? 1, 2, 3등 우리야? 오케이. 나이스. 1등, 1승. <laughs> 갈 뻔. 나이스. 2등입니다. 2승입니다, 지금. 젠장, 젠장, 젠장! 오! <laughs> 아, 저분 갓. 갓 인정. 갓. 자, 1승. 나이스! 1위! 자, 2승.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고, 다른 좋은 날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어렵네요, 진짜. 이거 뭐 한두 시간, 뭐 세네 시간 가지고 될 것도 아니네. <laughs> 다들 너무 수고했어요. 아우, 아이템 마스터 엠블럼을 가지려고 12연승에 도전했지만 최고가 4승이었습니다. 아, 너무 어려운데요, 진짜. 다음번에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해준 팀원분 너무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아우, 힘드네요.